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성민입니다. 지금 브롤스타즈에서 말이 많죠? 바로 이 뉴스 들어가시면은 이 스타드롭 100개를 주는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브롤스타즈에서 진행하는 역대급 이벤트라고 해서 이렇게 100개가 오늘 제가 생방송을 하고 있을 때 달성이 됐는데, 이게 생방송에서도 굉장히 많은 질문이 올라왔는데 이거 언제 받을 수 있나요? 뭐 어디서 받는 건가요? 뭐 이거 모든 사람 다 주는 건가요? 이런 질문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막 어그로로 막 11시에 준다는 사람들도 있고 막 이런저런 말이 굉장히 많았는데, 이런 유언비어들 때문에 이제 굉장히 혼동이 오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이 스타드롭 100개를 언제 받을 수 있는지 정확히 공식 내용을 가지고 짚어드리고자 영상 녹화를 급하게 켰습니다. 자, 이제 거두절미하고 바로 알아보도록 하죠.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이 이제 브롤스타즈 공식 트위터 계정입니다. 이 계정에서 방금 전에 올라온 글을 확인해 보면은 뭐 영어로 이렇게 샬라샬라샬라 써있고 여기 스타드롭 100개 이미지가 나와있죠. 그래서 이게 10시 41분, 10시 41분에 딱 발송이 돼서 올라온 글인데, 저는 영어를 굉장히 못하기 때문에 이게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몰라요. 그래서 이렇게 번역기를 돌려보면은, 자, 100 스타드롭 커뮤니티 이벤트가 완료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현재 플레이어 수가 크게 증가하고 있으므로 게임 서버에 대한 준비 작업을 더 수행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플레이어가 녹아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아까 생방송에서도 나왔던 얘기인데, 이 스타드롭 100개를 뿌릴 때 저희가 이제 엄청나게 많은 유저들이 한 번에 접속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서버 과부하가 오겠죠? 서버 과부하가 와가지고 누구는 뭐 받다가 중간에 튕겨서 못 받는 사람이 생길 수도 있고 이런저런 오류가 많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정확히 클린하게 모든 유저들에게 100개를 뿌릴 수 있도록 서버 안정화를 거친 뒤 이 스타드롭 100개를 뿌리겠다는 이야기고요. 그리고 아래 더 보시면은 따라서 모든 사람이 보상을 받을 때 가장 원활한 경험을 할 수 있도록 내일 모든 사람을 위해 100개의 멋진 스타드롭을 출시할 계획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내일이니까 아까 10시에 올라온 글이기 때문에 지금 영상 업로드 기준 오늘이죠. 오늘 안에 뿌린다고 합니다. 근데 그러면은 오늘 언제요? 라는 질문이 있는데, 지금은 구체적인 시간이 없지만 오늘이면 100% 이용 가능합니다 라는 글이 올라와 있는데, 그러니까 지금 몇 시다 몇 시다 이렇게 막 항간에 떠도는 소문들이 있는데 아직 정확히 공식에서는 몇 시에 준다라고 밝힌 적은 없고 오늘, 하지만 오늘 3월 22일인 오늘 내로는 100% 다 모든 유저들이 원활히 잘 받을 수 있게 준비를 해서 공개를 한다고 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스타드롭 100개 언제 뿌리는지에 대한 공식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려봤고, 지금 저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빨리 나와서 100개 한번 뽑아보고 싶네요. 여러분들도 스타드롭 100개 다 좋은 거 득템하시길 바라겠고, 그럼 저는 이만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